드디어 한화 디펜스에서 개발한 미래형 보병 전투장갑차 레드백의 완성 시제품이 호주 현지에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화 디펜스 호주 법인은 지난 12일 호주 멜버른에서 레드백 장갑차를 공개하는 행사를 가졌는데요. 행사는 오는 2월부터 시작되는 호주 육군 시험평가에 앞서 열린 것으로 호주법인 관계자들을 비롯한 빅토리아 정부 관계자들과 현지 협력사 대표단, 호주 대사관 관계자 등 주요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레드백을 향한 지대한 관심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현장에서는 20여 개의 호주 언론 매체가 참석해 뜨거운 취재 경쟁을 벌였는데요. 한화 디펜스는 포탑과 각종 무장체계 센서 등 통합된 레드백 장갑차 실물을 처음으로 공개하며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호주에 서식하는 붉은 등 독거미의 이름을 따서 붙인 레드백은 작년 9월 호주 LAND 403단계 사업의 최종 후보 장비로 선정됐으며 이후 호주 정부와 시험평가에 사용될 시제품 세대를 생산 및 납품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호주 육군은 올 하반기까지 레드백과 경쟁사 제품의 양성 등 방어화력 운영자 평가, 정비 수송 시험 평가를 진행한 후 상반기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무기 강대국인 호주는 LAND 403단계 사업의 획득 비용과 훈련 등 각종 지원 체계 확보, 시설 건설 등의 명목으로 무려 20조 원의 예산을 배정해 둔 상태입니다. 그중 장갑차 400대를 도입하는 사업비만 5조 원의 규모입니다. 계약이 성사된다면 방산 수출 역사상 가장 큰 규모로 이뤄진 기념적인 일입니다. 한화가 이번 수주에 목숨을 걸었다라는 평가를 받으며 총력을 다하는 이유는 이번 사업이 결국 5조 원의 10배 이상의 가치인 55조 원 이익의 사업이라는 평가를 받기 때문입니다. 보조금 사업의 승자가 내년부터 시작하는 50조 원 규모의 미군 장갑차 사업도 가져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이루어질 본격적인 승부에 앞서 전초전을 치르는 셈입니다. 1차 한화 디펜스 호주법인장은 레드백은 호주군 최고의 방어력과 화력을 제공할 수 있는 최첨단 보병, 전투장갑이며 곧 시작되는 시험평가는 호주 육군이 레드백의 최신 기술과 성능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한화의 호주에서의 행보에 주목해야 할 점은 이번 출정식에서 한화와 빅토리아 간 현지 생산시설 건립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투자유치 협력 양해각서도 체결한 것입니다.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현지 중소업체들과 폭넓은 공급망을 형성하고 현지 생산시설 구축을 준비하는 등 호주 방산시장 활성화를 위한 현지화 노력에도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화 디펜스의 레드백 현지 생산 계획이 이행될 경우 빅토리아를 포함한 호주 전역에 약 7조 6천억 원 상당의 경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된다고 밝혔습니다.
레드백은 호주 육군의 요구 성능에 맞춰 설계 개발된 차세대 보병전투 장갑차로 한화디펜스에 검증된 기동화력 체계 개발 역량과 호주와 이스라엘, 캐나다, 미국 등의 방산기술이 접목된 그야말로 첨단 방산의 결정체입니다. 가장 큰 강점은 방어력과 우수한 기동성으로 꼽힙니다. 이스라엘 방어 전문업체인 화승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특수방어 설계 및 강화 구조가 적용됐습니다. 또한 차량 하부 공간을 차지하던 완충장치 대신 안내장식 유기압 장치를 사용하면서 생긴 여유 공간에 특수 설계된 폭발 충격 완화 장치를 추가로 장착했습니다. 한화디펜스 대표이사는 레드백은 지난 40여 년간 쌓아온 한화디펜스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집약된 봉급 최강의 미래형 보병 전투장갑차라며 현재 시험평가에서 압도적인 기술과 성능을 입증해 K방산의 우수성을 입증하고 호주 사업 최종 경쟁에서 승전보를 전해올 것으로 확신한다고 전달하였습니다. 대표이사가 확신한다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자신감을 내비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한화는 앞서 언급했듯이 치밀하고 구체적인 현지화 전략, 그리고 두 번째는 그에 따른 압도적인 현지 반응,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K구로 얻은 한국 무기에 대한 신뢰입니다. 레드백이 첫 공개된 날 한화의 빅토리아주 방위산업 설립을 지원하는 장기적 협력 관계를 공식화하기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파클라 장관이 한화의 보고서를 보고 충격을 금치 못했다고 전하였습니다. 한화가 발주한 보고서를 통해 LAND 400 제조 사업이 빅토리아주에게 새로운 시대가 올 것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2016년 호주 빅토리아주에서 미국 포드사 등 여러 제조업 공장들이 완전히 철수를 하고 졸지에 실업자가 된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자 실업 문제가 가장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한때 호주 제조업의 허브라고 불리며 호주의 경제를 이끌었던 빅토리아 주가 한순간에 공허하고 허망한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신뢰를 잃은 빅토리아주 시민들에게 다시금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 곳이 바로 한화입니다. 호주의 장관은 빅토리아는 호주 제조업의 본거지이며 우리는 한화와 함께 빅토리아주에 더 많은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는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독일의 장갑차와 최종 후보에 오르기 전 이미 한화 디펜스는 미국 제너럴 다이나믹, 영국 BAE 등 쟁쟁한 방산 업체들과의 경쟁에서 이겼는데요. 그 핵심 전략은 바로 상생에 있었습니다. 무기 선진국들은 뛰어난 성능을 자부하는 만큼 본국에서의 조립과 생산을 고집하고 있는 반면 한화는 단순 무기 성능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호주의 실업 문제를 같이 끌어안고 극복하겠다는 상생의 모습을 보여줘 호주 관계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아직 장갑차 선정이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대규모 투자를 약속한 한화에게 호주는 크게 감동하였고 장갑차 수주까지 성공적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K9 자주포가 호주 우선협상 대상자 레드백 차세대 장갑차 사업 최종 경쟁 후보에 오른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수주 금액도 재판이지만 그보다 얻게 되는 무형의 가치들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서방 선진국들의 한국제 국산 무기들이 인정을 받고 수출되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전 세계 국가들에게 여러 무기들을 수출했지만 대부분 중동, 동남아, 남미와 같은 방산에 큰 경제적 부담을 안고 갈 여력이 없는 국가들뿐이었습니다. 즉 상대적으로 고가인 미국이나 유럽제 무기를 구입하기 부담이 되는 후진국이나 개발 도상국들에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반면 미국, 유럽, 호주, 캐나다 같은 서방 세계 선진 국가들은 가격이 비싸더라도 미국과 유럽의 무기의 구입을 고집해왔습니다. 성능도 성능이겠지만 서양의 무기들에게 갖는 고정관념과 자부심이 큰 몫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세계 최첨단 과학기술은 서양 국가들에서 탄생을 하고 주도를 해왔는데 최신식 무기들을 동양에서 구입할 수는 없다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이제는 가성비에 타이틀로만 수출했던 예전의 한국 무기들과 다르게 성능 면에서도 비약적으로 향상이 되었습니다. 글로벌 명품으로 인정을 받으며 K9 자주포가 노르웨이에 수출되어 현지에서 성능의 감탄사를 연발하고 있고 강대국인 호주에서도 단독 우선 협상자로 계약 체결을 눈앞에 두고 있으며 이제는 차세대 장갑차까지 최종 후보에 올랐으니 참으로 격세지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차세대 장갑차 사업이 호주에서 결실을 맺고 이어서 미국으로까지 도입되게 된다면 이제 방산대국에 수출하는 방산대국으로 그 위상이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를 매료시키고 있는 한국을 진정한 선진국 반열로 우뚝 서게 하는 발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